안녕하세요. 인공신경망 시리즈 39번째 시간이자 9장 텍스트를 위한 인공신경망 마지막 시간, 다섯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LSTM에 대해서 살펴보았었는데요. 이번에는 GRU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GRU셀은 뉴욕대의 조경현 교수님께서 2014년, 그러니까 한국분이 제안을 하신 부분인데, Gated Recurrent Unit, 게이트 순환 unit cell이라고 해서 LSTM 셀의 간소화된 버전이에요. 그러면서도 유사하게 작동되는데요. 작은 셀이 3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숫자가 적어서 유리한 부분이 있죠. 한번 내용을 살펴볼까요? 자, GRU 셀이 이렇게 있고 이 친구는 셀 상태가 없고 은닉 상태 하나로 관리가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LSTM 셀은 여기 요 부분이 단기 기억, 요 부분이 단기 기억, 요 부분이 장기 기억 이런 식으로 관리했었었는데요. 여기는 hidden 상태 하나로 관리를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주층이 되는 입력받는 게이트가 있고 하나의 게이트에서 입력 게이트와 삭제 게이트를 동시에 제어하는 Z 게이트라는 게 있어요. 이 친구가 한 번에는 이렇게 요 hidden state에다가 요 X로 되는 요 부분은 삭제 게이트 역할을 하는 거고 X로 해가지고 그다음에 1의 보수, 이게 0에서 1 사이의 숫자가 나온다고 보고 1의 보수로 하면은 기존의 입력값을 요 은닉 상태 셀에 어느 정도 반영을 할 건지, 그러니까 입력 게이트 역할을 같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자, 출력 게이트는 따로 없고요. 이전 상태 어느 부분을 주 지층에 반영을 할 건지, 이 hidden 게이트 중에서 무엇을 반영할 건지를 고민하는 리셋 게이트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리셋 게이트라고 해서 WR이 있어서 어느 만큼을 hidden 상태에서 가져올 건지를 반영하는 기계 부분을 두고 있습니다. 지난 LSTM에서 아웃풋 게이트하고 좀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죠. 내부의 셀 개수가 하나, 둘, 세 개, 하나가 줄어들기 때문에 계산량이 감소하고 그래서 학습 속도 면에서도 이득이 있으면서도 LSTM 셀과 유사한 성과를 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친구를 사용하는 것도 달라질 부분이 없어요. 요 셀 이름 부분만 GRU로 바꿔주면 돼요. LSTM 들어있던 자리에 GRU로 바꿔주고, 자, 셀의 개수가 생기는, 파라미터의 개수가 생기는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입력 가중치가 16 곱하기 8, 그 다음에 은닉 상태 서로 8개의 뉴런을 만들었으니까요. 8. 그 다음에 편향은 8개 해서 작은 뉴런에서 600개여야 하는데 이렇게 600개여야 하는데 624개가 된 데에는 구현하고 이론에서 살짝 다르기 때문에 그렇대요. GPU를 위해서 GPU에 유리하기 하도록 다르게 구현된 부분이 있는데 지금 다른 부분이 이 부분이 달라요. 원래 그림은 요렇게 이론상으로 설명을 드렸고 요 그림을 보면 hidden 상태에서 여기 곱할 때 이때는 hidden에서 들어온 거가 가중치에 동시에 곱해졌었었는데요. 이때는 먼저 hidden 상태의 값을 가중치하고 곱한 다음에 요 리셋 게이트의 값을 나중에 곱한대요. 그러니까 리셋을 after로 할 거냐, 리셋을 reset after를 false로 할 거냐, true로 할 거냐 한데 이 경우 GPU 계산에 더 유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구현을 한다고 합니다. 이때는 hidden 상태를 위한 편향들을 하나씩을 더 가지고 있어야 돼 가지고 은닉 상태 편향을 하나씩 더 갖고 있고 작은 뉴런 개수가 반영이 돼서 624개가 된다고 해요. 실제 상황에서는 이렇게 이론에서 컴퓨터의 사정을 감안을 해서 구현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현재 Keras에서는 디폴트 값은 이쪽으로 구하지만 reset after를 false로 하면 이 아이디어로 구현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앞 페이지로 돌아와서 이렇게 훈련을 진행을 하면 dropout은 지금 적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검증 정확도가 0.7928 이었었다고 하네요. 비슷비슷한 숫자들이죠. 그리고 훈련이 적절히 수행됐다라고 일단 판단을 하고는 있는데 근데 LSTM의 그 layer 2개 겹친 것보다는 아쉬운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까지를 한번 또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고자 합니다. 자, 9.3.6, 9.3.5는 이제 GRU 구조를 설명을 드렸고 9.3.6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LSTM에서 이어서 시작을 한 경우라면 이 부분을 안 해줘도 되고요. 지금 다시 runtime을 시작을 한 경우라면 데이터를 setup을 해야 돼서 데이터 읽어드리고 validation 나누고 그 다음에 pad sequence 하고 TensorFlow의 Keras 라이브러리랑 Matplotlib 라이브러리 읽어드리는 것까지를 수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어서 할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잘 되었던 모델들을 저장해 놓은 파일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서 마지막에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U 셀로다가 실행하는 부분 또 해볼게요. 유사한 작업의 반복이라서 이제는 익숙해졌을 것 같은데 Keras의 sequential 넣고 그 다음에 embedding layer 들어가고 요번에는 GRU 셀 들어갑니다. 자, 그 외에는 나머지는 똑같죠. Dense 1 sigmoid summary 해서 실행을 해보면 자, 방금 봤었던 것처럼 600이 아니고 624가 나와서 뭐 구현이 조금은 다른 부분 볼 수 있습니다. 자, 학습하는 방법도 다를 게 없고요. best GRU 모델이라고 저장하는 위치만 파일만 바꿔서 실행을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실행했었던 그림으로는 한 30 몇 번을 진행을 했었고 15회 근처부터는 이제 많이 벌어지는 모습이 보이네요. 지금 왼쪽에 보면 best GRU 모델이라고 벌써 생겨 있죠. 기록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전 실행보다 epoch가 많이 진행되는 경향이 발견되는 것 같아요. 아, 끝났나 봅니다. 80, 0.8014 정도가 베스트네요. 0.8014 정도가 베스트로 보이고 요렇게 자, 요거 한번 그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가끔씩 튀면서 내려가긴 하는데 실제로는 10에서 15회 근처부터는 많이 벌어져 가지고 이게 우연히 내려오는 게 patience가 3번이다 보니까 내려왔지만 요 근처 이후 과적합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15회 전후에서 과적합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그림상으로서는 제일 괜찮았던 게 LSTM에서 진행을 했었던 LSTM 2개 겹쳤던 상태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LSTM 2개 겹친 게 자, 요런 그림이었었는데 요게 이제 25 근처까지 괜찮게 갔었었고 20 근처까지 괜찮게 갔었고 20 근처에서의 값이 epoch 20 근처에서의 값이 조금만 줄여서 볼게요. 0.7948 요 정도가 지금 이제 7968, 7948 요 정도가 지금 저희 입장에서 베스트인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실행을 해본 상태에서 베스트라고 느껴지는 모델에 대해서 테스트 데이터, 시험 데이터로다가 한번 검증을 해보려고 해요. 이게 이제 어떤 데이터 분석을 한 다음에 여러 가지 우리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했었던 부분 중에 베스트 데이터를 찾아보는 건데요. 자, 그럼 테스트 데이터도 테스트 input을 잘라줘야겠죠. 그래서 테스트 input 25,000개에 대해서 maxlen 100개짜리로 잘라주고 keras 모델 중에서 load model, 아까 봤었던 best 2 RNN 모델. 이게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연결돼서 하지 않았다면 좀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 경우에는 수행을 못해서 안타깝네요. 자, 그다음에 model evaluate는 test_seq, 그다음에 test target으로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지, 이것도 그러니까 0.79 뭐 이렇게 후반부가 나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테스트 데이터가 어찌 된 일인지 0.8011로다가 제법 높은 결과가 나왔네요. 요렇게까지 해서 우리는 일단 순차 데이터를 사용한 순환신경망을 사용을 해 봤었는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관심이 더 있다면 GRU도 dropout도 넣어보고 겹쳐보기도 하고 해서 성능이 더 좋아지는 방법이 있는지 찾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인제 우리 요번 9장 텍스트를 위한 인공신경망에서 배운 내용이 한 바퀴 돌았는데요. 그럼 배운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텍스트를 처리하기 위한 순환신경망을 구성하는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았었어요. 순차 데이터는 순서가 의미를 갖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2차원 데이터였었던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16벡터로 단어를 표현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처음에는 one-hot encoding으로 500단어 했었을 때 어휘 개수만큼 사용하기도 했는데 그렇게 아이템을 표현하는 부분이 입력 데이터가 되는 거고 그거에 시리즈로다가 순차를 갖는 시퀀스 순서가 있는 묶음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는 망이었었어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전 데이터를 기억하는 구조가 필요했었습니다. 순환층은 완전 연결층에 더해서 출력층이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고리가 있었습니다. 순환층의 층을 우리가 셀이라고 불렀었었죠. 순환층의 출력을 은닉 상태라고 새롭게 불렀었습니다. Time step 길이가 시퀀스 길이이고 아이템 개수이고 아이템의 개수, 그러니까 시리즈가 되는 시퀀스가 되는 길이, 우리 경우는 이제 문장의 길이로 실행을 해 보았고요.
자, imdb 리뷰라는 dataset을 사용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긍부정 감성 분류를 가지고 있어서 순환층을 포함한 순환신경망을 구성하고 훈련을 해봤습니다. 사실 단어 의미는 우리는 몰라요. 숫자로 돼 있어가지고 실제 그 문장이 뭔지도 모르는데 어떤 번호의 단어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어서 embedding을 하면서는 아마 잘 유사한 단어끼리 또 조합하지 않았겠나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One-hot encoding을 사용하는 방식과 단어 embedding 층을 두어 학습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Keras layers에서 다양한 순환층을 제공을 했었어요. Simple RNN도 있지만 좀 개선된 LSTM, Long Short Term Memory, 그 다음에 게이트 순환 유닛, GRU 등이 고안되었었습니다. 자, Simple RNN, LSTM, GRU 셀 및 dropout 여부, 순환층 겹치기 등 우리 다양한 신경망을 구성하고 또 성능을 비교 관찰하는 과정도 좀 요번 시간하고 지난 시간에는 비슷한 부분을 실행해 보느라고 또 대기하느라고도 시간을 걸렸었는데요. 실제로 인공신경망을 이용을 해서 무엇인가를 학습하는 과정이 요런 요령으로 이렇게 하나 해 놓고 기다리고 하나 해 놓고 기다리고 비교해서 최종적으로 선택한 모델에 대해서 시험 데이터로다가 확인하는 구조로 진행되는 거를 또 한번 경험을 해 보았다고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수업을 진행함으로써 이제 Keras를 이용한 경우에 대해서도 일반적인 Keras, 합성곱층, 그다음에 순환신경망층 진행을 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배웠었던 2부에서 배웠었던 내용 한번 요약 또 복습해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